우리의 목소리를 더 크게 내서 그 아파트도 있고 이한 아파트도 있는데 이.
예, 그동안 어, 정말 밤잠을 못 자고 뉴스에 매달려서 예, 그렇게 뉴스를 지켜보면서 긴장 속에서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요번 일주일은 한덕수가 또 그렇게 속을 썩여가지고 어, 우리 헌법재판관도 임명하지 않겠다. 또 거부권은 또 행사하고 저희들이 하루하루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다가 국민의힘은 언제 내란했냐고 뭐 옛날에는 사과 쇼라도 하더니 이제는 아주 배째라고 하고 있습니다. 한덕수도 그러고 있고 이 사람들이 무슨 수를 저지를지 모르기 때문에 늘 불안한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마 국민들도 그럴 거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반드시 승리할 것이라는 것을 또 한 번 확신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여러분이 들고 계신 그 응원봉처럼 우리 요즘 청년들이 반짝반짝 빛나고, 예, 지난 한 주 어, 농민들이 저기 서울에 트랙터를 몰고 상경을 했는데 남트랭에서 그 한밤중에 청년들이 몰려나와서 밤새도록 함께 싸워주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그 다음날도 몇만 명이 몰려나오고, 그리고 크리스마스 전날, 예, 저도 여주의 몇 분들하고 같이 서울에 갔었습니다. 또 청년들이 새카맣게 몰려나왔더라고요. 그래서 그 청년들을 보면서 역사의 주인이 우리 국민이고 또 우리 청년들이라는 생각에 조금 안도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요즘은 서울 촛불 집회를 가기 전에는 불안한 마음으로 지내다가 갔다 오면은 또 안심이 되고, 예, 그렇게 반복하고 있습니다. 어, 토요일 날 다시 서울의 촛불 집회에 많이들 함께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믿을 것은 우리 국민들 밖에 없기 때문에 저희들이 끝까지 지켜보고 끝까지 투쟁해야만 이번 내란 계엄을 제대로 심판하고 탄핵을 확실히 시켜내고 민주제, 민주주의를 지켜내는 그날이 확실하게 올 거라고 믿기 때문에 저희들이 추운 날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자리를 지키고 또 토요일 날 서울 가고 힘들지만 끝까지 함께 해주실 것을 바라고요. 예, 우리 민주당이 요즘 열심히 국회의원들이 잘해주고 있습니다. 또 저희들도 지역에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에도 어, 오학 사거리에서도 피켓 시위를 했고 또 한전 사거리에서도 피켓 시위를 했습니다. 그래서 탄핵이 되는 그날까지 저희들 춥지만 아침마다 피켓 시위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리고 목요일 촛불 집회 이렇게 다 함께 끝까지 지켜내서 반드시 승리하는 그 순간 함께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청하신 노래도 못하지만 열심히 하겠습니다. 함께 불러주시기 바랍니다. 고향이 울산입니다. 울산 학성고등학교 십오 회 그 졸업생인데 이 아파트를 부른 윤수일이 바로 울산, 울산 학성고등학교 삼 회 졸업생입니다. 그래서 우리 동문 선배 노래를 이 자리를 빌어서 같이 한번 힘차게 불러봤으면 좋겠습니다. 구호 먼저 한번 외치고 불러도록 하겠습니다. 한덕수는 헌법재판관 당장 임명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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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빛이 흐르는 다리를 건너 바람 부는 갈대 숲을 지나 언제나 나를 언제 윤석열을 체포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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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석열을 구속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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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여주 시민은 김선교를 규탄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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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제 지금부터는 제 탄핵에 동참하게 된 이유와 어, 저의 투쟁 역사를 좀 말씀드려볼게요. 저도 십이월 삼일부터 시작입니다. 제가 페이스북을 잘 안 하는데 밤에 그 이상한 소리를 들었어요. 그 페이스북에 제가 이렇게 썼어요. 아니 왜 지랄이냐고. 그래갖고 그렇게 올렸더니 제 패친인 여기 누구라고요? 김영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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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훌륭한 여주 시민입니다. 이분이 즉각적으로 페이스북에 답장을 보냈어요. 그 서울에서 하는 그 지랄 미친놈 때문이냐. 그래서 제가 그렇다 그랬죠. 그랬더니 여주 시민들이 무슨 카톡방을 만든대요. 그래서 들어오라 그랬는데 바로 들어가면 좀 이상하잖아요. 그래갖고 카톡 카톡 거리는 소리 듣기 싫어서 나는 안 들어가겠다. 대신에 후원을 하려니 계좌를 보내달라. 그랬더니 정말 계좌도 총알같이 오더라고요. <laughs> 그래갖고 요게 요렇게까지 쓰는데 이십만 원 들었습니다. 이십만 원. 아. 그다음에 이거 저 우리 마누라 데리고 서울로 또 이거 집회하러 갔잖아요. 여기 팔만 원 썼어요. 팔만 원. 아. 근데 요 또 여기, 여기 김영경 씨가 저를 약 올리는 거야. 환율이 천사백 원인가 천오백 원이래. 내가 요 탄핵 있기 전에 십일월 달까지요. 내가 진짜 열심히 일해서 백만장자가 됐습니다. 그래갖고 놀러 갈 궁리만 하고 있었어요. 겨울에 저는 나르는 굴삭기입니다. 포크레인하는. 야, 산에 갈까, 들에 갈까, 한라산에 갈까, 어디에 갈까 했는데 이 우라질 놈의 새끼가 내 재산을 반토막을 만들었어요. 환율이 천오백 원이래요. 근데 열받아갖고 이십만 원을 썼는데 십만 원을 더 쓰면 다시 백만장자가 될 것 같아요. 이 새끼를 확실히 쫓아내서 다시 백만장자로 올라서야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처음으로 가서 헌재는 윤석열을 즉각 탄핵하라! 공수처는 윤석열을 즉각 구속하라! 탄핵 찬성, 국짐위원, 주둥이로 나불거리지만 말고 즉각 탈당하라! 여주 시민은 김선교를 규탄한다! 하루속히 일이 끝나서 나르는 굴삭기가 지구 조각을 하는 일에만 열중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국민의힘 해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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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선교는 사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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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 여기 이열로
한 번 더! 해체하라! 해체하라! 한 번 더! 시각위원장님 한 번 더!
목소리가 굵어요.
내란 공무원 국민의힘 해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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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부장님 한마디 하셔야죠.
이런 거 이런 거 지금도
예. 구속하라! 구속하라!
지금 어떻게 빠져나가야 있어요.
아, 그래요?
네, 안녕하세요.
네. 가라! 탄핵하라! 탄핵하라!
금방 이제 아, 모르겠는데 원하니까 금방 되고 금방 돌아가겠거니 생각을 했더니 이게 웬일이야. 점점 이상하게 흘러.
아, 그래요?
점점 이상하게 흘러.
다시 환원을 생각해. 뭐냐면은
말해주세요.
일 분 안에 해야 얘기해.
여, 여주는
네네.
쇼츠는 일 분 안에.
<laughs>
지금의 거기 이 싸움에 앞서, 앞장서고 있는 민주당 어떤 사람들 중심 의원들, 이 사람들은 내가 지역에서 뭐냐면 지역사회를 바꾸기 위해서 그렇게 많이 거기 뭐냐면 이 민주당 사람들하고 만나고 했는데 국민의힘하고 다를 바 하나도 없었다라는 거예요.
네. 음. 네. 노력해. 안 돼. 어, 그렇죠. 그건, 예.
그래서 음, 지역의 시, 실질적인 변화가 오지 않는 한 여주는 계속 겨, 경기도의 대구가 될 거라는 거예요.
아, 안 변한다. 어. 네. 아,
그래서 뭐 우리는 뭐냐면 지금의 뭐 저기 거기 한 한덕수나 뭐 국민의힘들의 뒷배는 뒷배는 뭐냐?
네. 다를 바 없다.
얘네들이 갖고 있는 이 힘의 실체는 각 지역에 있잖아. 기득권 세력들이 자, 이게 뭐냐면 자기 뒷배가 되고 있는 거예요.
네.
세력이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특히나 여주도 있잖아요.
네네, 있기 때문에.
이 보수적인 여주도 그 힘이
음.
맞아.
있는 거야.
그럼 당연하지.
옳다.
그래서
음.
당연하지.
이 부분을 실질적으로 바꿔내는데 진짜로 깊이 있는 고민을, 하, 고민을 하지 않으면, 그리고 정치적 대표라고 하는 민주당에 하고 있는 얘네들이, 얘네들이 지금 같은 형, 과거 뭐 똑같은 형태를 하면은 여주는 김문수 또 다음에도 김문수 뭐 여기, 여기, 김 김선교일 수밖에 없어요.
음. 안 된다. 어. 음, 예. 생각으로 하, 끝난다. 김성, 음, 음.
당연하지. 당연하지.
그렇게 생각.